한국 시가 있습니다. 김춘수 시인의 시가 있는데 잠깐 한번 좀 중간 부분인데요. 제가 한번 <laughs> 읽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한국에서 진짜 유명한 시입니다. 우리 모두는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누군가가 나를 잘 이해해주고 나를 알아주고 그래서 나를 불러줬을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가서 의미 있는 존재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직업을 통해서 종종 나에게 맞는 일 그리고 의미 있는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직업은 내가 원하는 것이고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소명은 그렇지 않습니다. 소명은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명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소명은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심을 통해서 나의 삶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의 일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번 주 토라 포션에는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그의 첫 직무를 시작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대제사장의 임무, 그것은 아론이 선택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일이었습니다. 오늘은 아론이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했는지 우리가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출애굽에서 광야에서 이제 성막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위임식을 7일 동안 7일 동안 행했습니다. 그리고 8일째 되던 날, 성경에서 8이라는 숫자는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날 이제 아론은 대제사장으로서 첫 번째 자신의 직무를 수행하는 순간이 왔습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우리가 읽었던 그 말씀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레위기 9장 7절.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자, 여기서 나아가라, 제단으로 나와라, 이러한 명령이 나옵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 카라브의 명령형입니다. 너는 가까이 가라, 제단에 가까이 가라. 그렇게 모세가 아론에게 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유대, 우리가 이제 그냥 한글로 보면은 이 뉘앙스가 잘 살지 않습니다. 너는 제단에 나아가. 그래서 나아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유대인 랍비들은 이 제단이 가까이 나아가라 이 표현에 좀 많은 퀘스천을 붙였습니다. 왜 이 표현을 아론에게 했을까? 그것은 아론이 제단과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때까지 제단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 유대인 랍비, 유명한 랍비가 있습니다. 라시라는 분인데 이분이 그분의 주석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제단 가까이 가라고 명령해야 했다. 그것은 아론이 수줍어하고 제단 가까이 가기를 두려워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모세가 그에게 말했다. 왜 부끄러워합니까? 이 일을 위하여 당신이 선택되었습니다. 자, 아론이 대제사장으로서 이제 옷도 다 입었는데 왜 그 제단 가까이 가는 것을 부끄러워했을까요? 우리는 금송아지 사건 때 아론이 어떻게 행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광야에서 자신들을 위한 신을 만들라고 그렇게 구할 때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낸 장본인이었습니다. 후에 모세가 그랬죠. 어찌하여 이 백성들 큰 죄에 빠지게 했느냐? 그렇게 물었을 때 그가 이런 답변을 합니다. 출애굽기 32장 22절 이하 읽겠습니다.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정말 정말 <laughs> 못난 답변이죠. 아무 책임감도 없고 변명도 이렇게 참 이런 변명은 처음 듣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론은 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죄라고 할 수 있는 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이 죄, 이것에 있어서 가장 큰 책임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제 이스라엘 온 백성을 속죄하기 위한 대제사장으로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제단에 가까이 가라는 부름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 순간 아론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는 자신이 이 직무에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도 죄인인데 내가 어떻게 백성을 거룩해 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라는, 그래서 이것은 위선이다라고 스스로 느끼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랬기에 그가 제단 가까이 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멀찍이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죠. 당신은 제단에 나아가 당신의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서 당신을 위해 그리고 또 백성을 위해 속죄하십시오. 레위기서를 좀 설명한 유대인 경전이 있습니다. 미드라시에 토랏 코하님이란 미드라시에 의하면 모세가 아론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왜 부끄러워합니까? 이 일을 위해 당신이 선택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자기 생각을 전한 것이 아닙니다. 아론을 향해 갖고 계신 하나님의 그 믿음을 전한 것이죠. 그것은 아론이 속죄하는 사명을 맡았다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아론, 그것이 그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직분이라는 것입니다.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아론은 죄가 어떤 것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죄책감을 느끼는 것이 어떠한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회개와 속죄의 필요성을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죄의 얼룩에서 이제 깨끗해져야 한다라는 그 영혼의 외침, 영혼의 절규를 스스로 듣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론을 선택하신 이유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론이 스스로 가장 큰 약점이라고 생각했던 그것 때문에 이제 그가 감당하게 될 대제사장의 역할에 있어서는 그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가 어떻게 아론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모세도 비슷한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출애굽을 위해서 모세를 선택하셨죠. 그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때 그는 하나님께 이러한 반응을 했죠. 출애굽기 4장 10절 읽겠습니다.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집트 제국의 왕 바로에게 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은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웅변가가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 그 사명에 자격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이해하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사람들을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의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그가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선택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위해서 탁월한 능력으로 군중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웅변가를 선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더듬거릴지라도 하나님의 말을 그대로 전할 사람, 사람들이 듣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가감 없이 전할 사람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염두에 두신 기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다릅니다. 세상은 자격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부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종종 자격이 없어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을 당신의 일에 부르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이 자신을 불렀을 때 나는 이 일에 적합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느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이렇게 탄식합니다. 이사야서 6장 5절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하나님이 자신을 불렀을 때 나는 부적격합니다라고 그렇게 외쳤던 사람입니다. 예레미야 1장 6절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그러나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생각하는 가장 큰 약점을 가장 큰 장점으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신 사람은 자신의 약함을 알고 자신이 작은 존재임을 아는 자였습니다. 자신이 자격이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진행시켜 오신 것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은 돈을 의지하기 쉽습니다. 힘 있는 사람은 힘을 의지하기 쉽습니다. 똑똑한 사람은 자신의 머리를 의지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소위 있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방법에 쉽게 설득당하지 않습니다. 이게 더 낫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라는 자신의 패턴, 자신의 생각대로 일을 수행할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기 힘든 것입니다. 자신이 자격이 없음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자신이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반응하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의 기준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당시 산헤드리온 의원으로 또 유망한 랍비로서 누구보다도 힘과 지식을 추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에게 유익했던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겼습니다. 그는 빌립보서 3장 8절 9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바울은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을 보았을 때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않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능한 자가 많지 않고 문벌이 좋은 자가 많지 않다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약한 사람들을 부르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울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이야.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 역시 성경을 보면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당시 말 잘하는 철학가들을 환영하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 그들 안에 있는 태도를 바꿔주기를 원했죠. 하나님의 일은 세상의 논리를 뒤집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위해 미련한 사람도 부르시는 것입니다. 약한 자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르심은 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격이 없고 부족한 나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새롭게 하시는 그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들을 세우셔서 당신의 권위의 옷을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론처럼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사명 앞에서, 그 직분 앞에서 우리는 때로 머뭇거릴 때가 있습니다. 나 자신의 모습이 부끄럽다 생각하며 자격이 안 된다라고 그렇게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coughs> 아론의 그 인생의 시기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에 모세가 아론에게 했던 그 역할을 주목해야 합니다. 모세는 아론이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 그 믿음이 부족할 때도 아론을 믿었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죠. 그리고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하셨고 하실 일이신 것입니다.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믿음을 아는 것입니다. 그 믿음에 따라 내가 발걸음을 정하고 그 믿음에 따라 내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 그것을 이루어가는 삶을 우리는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론에게 그의 사명이 무엇인지 이어지는 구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서 10장 10절 11절.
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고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여기 보면 아론의 사명이 두 가지 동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레하브딜이라는 동사고요. 또 하나는 레호로트라는 동사입니다. 레하브딜은 분별하다라는 뜻이고요. 레호롯은 가르치다라는 뜻입니다. 아론의 사명은 먼저 레하브딜, 분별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거룩한 것과 속된 것, 부정한 것과 정한 것, 그 기준을 분별해서 그 기준을 지키는 것입니다. 또한 레호롯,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모든 규례들을 이스라엘 백성이 잘 지킬 수 있도록 가르쳐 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과 뜻을 분별하고 그것을 여러 세대에 걸쳐 가르치는 것, 그것이 대제사장인 아론의 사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사명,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명은 신약시대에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우리 모두의 동일한 사명이라는 것이죠. 세상은 각 사람의 취향과 선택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기준을 이 세상에 말해야 합니다. 우리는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믿고 계신 것을 말하고 그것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는 것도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이나 생각을 따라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어떠한 믿음을 갖고 계신지, 저 사람이 저렇게 형편없고 연약해 보이고 못나도 하나님이 저 사람을 어떻게 당신의 능하신 손으로 붙드셔서 사용하실지 우리가 그러한 기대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사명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정하신 한계 밖으로 사람들이 나아가지 않도록 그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한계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자유를 제한하기 위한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 인간 안에 한계를 두셔야 했습니다. 한계를 갖고 살아가는 것은 그래서 우리 인간의 조건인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한계 밖으로 나아가라고 유혹합니다. 그 한계 밖에 있는 것들을 욕망하도록 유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계 밖에 있는 것을 욕망할 때 거룩은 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에덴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요즘 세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와 하나님의 그 기준, 그 믿음, 그것을 따라 살기보다는 인류가 생존해야 된다, 번영해야 된다, 그 가치 때문에 하나님의 질서를 마음대로 변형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제사장으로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구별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그것을 이 세대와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 지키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 세대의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세우시기 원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질서를 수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믿음이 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누구인지 아시고 우리 각자의 빛깔과 향기에 맞는 이름과 직분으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믿고 불러주시는 그분께로 가서 아까 그 시에서 표현했던 것처럼 그분의 꽃이 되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나 자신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시대에 필요한 제사장의 사명을 더욱 담대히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